응. 안녕. 안녕. 다들 잘 지냈어? 마코 오랜만. 민초. 지금 너무 어둡나? 어둡나요, 너무? 역시 민초. 어두우면 얘기해줘. 민초 짱 맛있지롱. 안녕. 다들 뭐 하고 있었어? 응, 오늘 일정 잘 맞췄어요. 티 왔지? 안녕. Hello. 바나. 바나 뭐하지? 바나 우다다 하다가 지금 이제 좀 조용해졌나봐. 아, 이제 봉봉이들이 바나라고 부르니까 되게 기분 이상하다. 응. 우다다 하고 사라졌어. 어디 갔대? 아마 안방에 있을 듯. 계속 양쪽이라고 부르다가, 맞아. 그러게 말이야. 다들 뭐 드셨어요? 민초 너무 좋다.
너무 어둡나? 던짱 하이 나니가 스키 초코민토 리모 아나타 쿠퍼. 음, 맛있다. 음. 아침에 출근해야 해서 요즘 일찍 자야 해요. 다원이가 잠들려고 할 때 바로 일어납니다. 그래 맞고 아유 고생이 많네. Hi. 은혜? 댄스 레슨 받으러? 그치. 근데 은혜도 요즘 바빠가지고. Hi. 미연쌤도 바빠. 나 원래 심효쌤한테 받기로 했었었는데. 심효쌤한테 받기로 했었는데. 음, 약간 심효쌤 안무가 좋아가지고 나는 콴즈쌤도 너무 좋고. 아, 콴즈쌤은 내가 못하는 거를 약간 더 디벨롭 시키는 느낌. 저 며칠 전에 민초 먹었어요. 오. 심연쌤은 진짜 많이 바쁘시지. 왜냐면 거의 영준쌤이랑 같이 움직이시니까. 심연쌤 진짜 바빠. <clears throat> 근데 쌤은 약간 바빠도 투정 안 부리는 스타일이야. 아마 바쁘시지 않을까?
그래서 다들 언제 잘라고. 지금 이제 열한 시인데. 출근 준비 중이야? 나 옛날, 나는 옛날에 바빠도 잘 투정을 부리지 않는 스타일이긴 했거든. 옛날부터. 약간 이렇게 어쩔 수 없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약간 나이 들면서 <laughs> 요즘 바빠지면 투정 약간 부려. 옛날엔 하나도 안 부렸는데 요즘은 으앙 하면서 근데 할 건 다 하는 스타일. 이제 유튜브 오픈도 얼마 안 남았다. 근데 나는 진짜로 한번 외국, 미국이나 외국 가서 한번 배워보고 싶어, 춤을. 그냥 한 번쯤은 좀 그렇게 한번 외국 가서 배워보고 싶어. 한두 시쯤 될 듯. 음. 흠, 흠, 흠. 너무 꽝꽝 얼었어. 너무 어둡지? 밤이라서 좀 어두워. 떠나야 될지 모르겠네. Stay. 다들 제 댄스 챌린지 보셨나요?
다들 제 댄스 챌린지 봤어요, 안 봤어요? 다들 대답 어땠어요? <clears throat> 어땠나요? 장난 없잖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춤추려니까 힘들더라. 정말 정말 힘들었어. 막, 아, 너무 힘들어서. All the stars, but that one is my favorite. 히히히. 갑자기 엑시랑 같이 넌 췄던 거 생각나더라. 어, 진짜 왜? 응! 안무가 비슷한 부분들이 좀 있어, 그지? 초반에. 다 먹었다. 바나랑 two shot? 그래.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니, 근덕이가 지금 바빠서 시간 나면은 연락 준다고 했거든? 미안. 너무 귀엽지? 너무 마음에 들어. 미안.
근데 이게 어떻게 찍힌 거냐면 애기 때 바나가 완전 밥 킬러였어. 완전 식탐이 많아가지고 밥 빨리빨리 안 주면 저렇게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울고 그랬거든. 루다도 바쁘지 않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정말. 너무 귀엽잖아. 오늘은 내가 바빴고. 우리 다 시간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저희도 최대한 빨리 만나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은서랑 나랑 그때 생일날 통화하면서 얘기했던 게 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도 보고 싶어하는 거지만 우리 둘이 만나고 싶어하는 것도 더 크니까 시간 잘 맞춰서 보자고. 팬분들을 너무 의식해서 만나는 것보다는 진짜 우리가 만나고 싶어서 만나는 거니까 시간을 맞춰봐야죠. 너무 재촉하지 않기. 나도 얘기 꺼내봤는데 멤버들이랑도 시간 맞아야 하니까 너무 재촉하지 않기. 은선 오히려 팬분들 때문에 막 팬분들이 만나라고 하니까 만나자 약간 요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우리가 진짜 보고 싶어서 만나는 건데. 너무 재촉하지 않기. 이제 그만 봐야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출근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다원이가 제일 예뻐요. 다원이가 제일 귀여워요. 다원이가 제일 멋져요. 다원이가 최고. 너무너무 사랑해. <laughs> 마코야 고마워. 고마워 마코. 너의 사랑 받아주겠어. 아이, 미안할 건 아니지만 오히려 이제 내가 <clears throat> 은서한테 말을 꺼낼 때도 자꾸 팬분들이 보, 보라고 하니까 보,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서 은서도 서운해할 것 같더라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우리 동네로 오기로 했다, 은서가. 몇 명 있어요, 지금. 우리 동네에서 와가지고 보겠다는 친구들 몇몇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유월 달쯤 보게 되지 않을까 생각 중이니까 너무 재촉하지 않기. 음, 이게 이제 우리가 다 어떻게 보면 홀로서기를 하고 있는 아직까진 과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들도 있고, 어, 시, 혼자들만의 시간들도 필요하고, 왜냐면 그런 시간들이 항상 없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막 만나라고, 물론 우, 우정들은 보고 싶겠지. 나도, 우리도 보고 싶어. 근데 이제 그들만의 시간들도 존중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 이거죠. 근데 어쨌든 보기론 했다. 근데 내가 안 보려고 해서 안 본 게 아니고 이제 어쨌든 이제 시간을 맞춰서 나한테 연락을 주기로 했으니까 조만간 연락 오겠죠. 모르겠어. 그치만 음, 그래 너무 늦지 않게 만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재촉하지 않기. 은서도 부담될 것 같아. 난 부담 안 되지만. 그치, 서로 간의 일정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바로 내가 옛날처럼 숙소 사는 것처럼 바로 옆집 살고 언니 잠옷에 팬다 프린트 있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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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가 이거 우리 엄마가 골라준 거야. 우리 엄마가 <laughs> 잠옷으로 입으라고 주신 거야. 어디서 산지는 모르겠어. 난 부담 안 되지. 왜 부담이 돼? 어차피 우리 멤버들인데. 그리고 난 멀리 사니까 이유가 있지. 음, 음. 진짜로 보는 게 쉽지 않아요. 멀어서. 그래서 내가 은서야 너가 부릉부릉 해서 와 이랬지. 어, 이거 팬더 우리 엄마가 골랐거든요. 근데 원래는 두 개가 있었어. 하트랑 팬다 이렇게 두 개가 있었는데 하트는 조금 그래가지고 팬다로 골랐습니다. 하트는 엄마가 입는다네. 그러니까 근덕이 운전 잘해.
판다 주왕. 몰라, 엄마가 이거를 가지고 왔더라고. 나 만날 때. 그래서 뭐 입었지 뭐야. 그치? 의도치 않은 커플 점옷. 오, 바삭스. 바삭스. 안녕. 안녕. 오하. 바하. 나 뭐하냐고? 나 민초 아이스크림 먹고 수다 떨고 있었어. 바삭인 뭐해? 넌 뭐하냐? 아, 나 바삭이한테 그거 해야 되는데. 영어로 번역하는 거. Flap, flip, flip, flap. 가족들이랑 저녁 먹고 왔지요. 음. 그게 엄마 고등학교 친구분이 엄마 입으라고 사주셨는데 나보고 입으라고 해서 잘 입는. 어? <clears throat> 바삭아, 너는 왜 안 자니? 이제 온 거야? 씻고 자야겠네. 더워서 나 먼저 샤워할게. 이따 와. 나 모르겠어, 언제 잘지. 틱톡 라방 한번 하고 잘까? 메이크업 바로 지우기 아까워. 그러면 틱톡 라방은 노래도 부를 수 있고 노래도 켤 수 있고.
여기는 노래도 못 부르고 노래도 못 켜. <laughs> 어. 내일 일정? 나 내일 그거 하러 가야 돼요. 뭐 상담 하나 받으러. 뭐 하나 그 배우려고 학원을 신청을 할까 하고 저는 뭐 문의했던 게 있었는데 그거를 진행할지 말지 상담을 한번 받아야 돼. 어, 자막, 아, 우리 이제 업로드될 영상은 다 만들어서 자막은 다 있어요. 이제 고-, 조만간 보내줄게. 바사가 너가 번역 부탁해. <laughs> 바사가 부탁해. 저 요리요. 요리 배우려고요. 바사가 고마워. 고마워. <laughs> 고마워. 자격증을 한번 따볼까 고민 중이어서 아직 정확하진 않아요. 확실하진 않고 그냥 생각만 했는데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한번 상담 받으러 가야 됩니다. 하나도 안 피곤해. 하나도. 아마 배우게 된다면은 그 과정을 영상으로 남겨두지 않을까 싶긴 한데 유튜브로. <clears throat> 일단 여러분 틱톡으로 갈까요? 노래도 틀고 싶고 노래도 부르고 싶고. 응, 나 안 피곤해. 피곤해? 지금 피곤해? 잠이 와? <laughs> 지금 피곤해? 요정 다운이 피곤하냐고.
미안. 무서웠지. 자, 이제 틱톡 하러 간다. 틱톡에서 만나. 틱톡. 무서워? 무섭냐고. 일단 틱톡에서 보아. 아, 바이.